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소재 숙명여자 고등학교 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공원, 학교 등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주위에 지하철 3호선 및 수인분당선, 도곡역 지하철 3호선, 매봉역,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상황은 양호한 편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2025 타경 102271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91-5번지 도곡동 삼성래미안 106동 5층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5억 5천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5년 3월 5일, 청구 금액은 21억 6,973만 7,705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84.76제곱미터, 25.64평 이며 대지 면적은 34.6제곱미터, 10.48평입니다. 금회 첫 매각으로 최저입찰가는 25억 5천만 원이며 10월 30일 오전 10시 제4별관 2층 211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17억 8,500만 원으로 70% 비율, 건물 감정가는 7억 6,500만 원으로 30% 비율입니다. 도시지역, 제3종 일반주거지역, 토지거래허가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기본적인 위생설비, 급배수설비, 난방설비, 엘리베이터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입주년도 2001년 12월, 총 10개 동 총 732세대의 계단식 현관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1122대, 세대당 1.53대입니다. 난방은 열병합 지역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 욕실 2, 주방 및 식당, 거실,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12.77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84.76제곱미터이며 전용률 75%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